자, 이번 시간에는 매개 변수 링크 방법과 엑셀 링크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이제 매개 변수 링크부터 말씀드리도록 하죠. 매개 변수 링크 방법은 개별 인벤터 파일끼리 서로 매개 변수를 교환해서 링크하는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이 부품에 있는 이 부품의 가로 크기에 해당하는 매개 변수를 여기서 불러온 다음에 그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이 부품의 가로에 해당하는 매개 변수를 활용하게 되면은 A 부품의 가로하고 그 다음에 B 부품의 가로가 서로 이렇게 링크해서 같이 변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로 엑셀 링크 방식은 직접 이제 엑셀 파일에서 매개 변수 창의 형식에 맞춰가지고 시트를 먼저 작성을 해요. 그 다음에 그 시트 데이터를 인벤터 부품이 이 녀석을 링크 시켜가지고 매개 변수를 사용하게 됩니다. 이 방식을 활용하면 엑셀 시트의 데이터를 변경시키면은 인벤터 부품에 있는 매개 변수가 같이 변경돼요. 그래서 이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작성한 부품의 형상도 같이 변경되는 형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